자, 이곳은 벌써 용광로처럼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팬들의 응원에 힘입어서 승리를 가져갈 팀은 과연 어디가 될지 함께 지켜보시죠. 오늘 경기는 부르키나파소, 브라질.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합니다. 부르키나파소, 브라질. 친선 경기 킥오프 휘슬이 울렸습니다.
자, 경기 초반이다 보니 경기 감각이 약간
패스 여기서 뺏겼습니다. 제쳤습니다. 치고 올라갑니다. 사비오. 아, 제쳤어요. 자, 갑니다.
와!
멋진 선방.
아, 정말 아슬아슬했어요.
조엘링턴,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네이마르.
자, 이거 있어요.
자, 오늘 경기의 키 플레이어는 어떤 선수가 될까요?
월드 클래스들 가운데 네이마르를 빼놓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이 선수가 선발로 출전한 경기에서 언제나 아름다운 장면들이 만들어지곤 하는데요. 폭발적인 드리블로서 어떻게 동료를 돕는지 그리고 어떻게 골을 넣을지가 대단히 기대되는 선수입니다.
네, 역시 감독도 그 선수의 활약에 대해서 기대를 걸고 있겠죠. 왼쪽 측면으로 슛!
아직 있어요.
슛!
아, 초반부터 치열합니다. 앞으로의 경기 내용이 기대되는데요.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하피냐.
오, 좋아요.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자, 전반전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양팀 모두 득점은 없습니다. 제쳐냈고 네이마르. 자, 좋은 찬스입니다. 자, 한번 뚫어볼 수 있을까요? 슛! 걷어냈습니다.
브라질로서는 골 점유율을 높이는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요.
아, 일단 주도권에서 앞서고자 하는 그런 의욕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단순히 주도권을 잡는 것만으로는 안 된다는 것도 알아야 할 텐데요. 공격에 나서야 할 타이밍에 선수들끼리의 좋은 호흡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중거리 슈팅!
아!
걷어냅니다.
공 받아냅니다. 먼 쪽으로 갑니다. 키퍼가 직접 처리합니다. 다닐로, 하피냐, 뒷공간으로 패스 좋은데요. 때립니다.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브라질. 브라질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The goal scorer for Brazil after twenty-eight minutes is number ten,
스루 패스에 이은 골입니다. 라인에 걸치는 타이밍 아슬아슬하게 잘 노렸습니다.
그렇습니다.
Neymar.
패스 타이밍이 아슬아슬했거든요. 옵사이드에 걸릴 수도 있었지만 한 번 통하게 되면 이렇게 치명적이죠.
부르키나파소 선제골을 허용한 상황입니다.
이제 이 흐름을 이어나가야 할 텐데요. 상대팀도 더 공격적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침착하게 대응해야 되겠습니다.
가브리엘 좋은 시야로 끊어냈습니다. 조엘링턴, 마르키뇨스, 다닐로, 하피냐 제치고 나갑니다.
만들 수 있나요?
직접 몰고 나갑니다. 슛! 들어갑니다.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빠른 타이밍에 만회골이 터집니다.
정말 대단한데요. 받은 대로 곧바로 되돌려줬습니다.
The goal scorer after thirty-four minutes is number thirteen.
네, 이번 기회 놓치지 않습니다. 미드필더 지역에서 소유권을 가져온 이후에 역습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이야, 높은 위치에서의 압박 그리고 역습 마무리까지 상대의 실수도 있었지만 빠른 공격 전환 속도로 결정을 지어줬습니다.
눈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집니다.
집중력을 발휘해서 곧바로 만회하네요. 이 득점을 기점으로 흐름을 좋게 바꿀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스루 패스.
들어갔어요.
공 빼앗습니다. 패스를 받았습니다만 슈팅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가브리엘 인터셉트합니다. 마르키뇨스, 조엘링턴, 네이마르
자, 흥미로운 대결인데요.
끊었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조엘링턴 뒷공간을 노립니다. 측면에 동료가 있었지만 호흡이 맞질 않았습니다.
There will be one minute added time.
전반전 끝났습니다. 십오 분 휴식 이후에 후반전으로 돌입합니다. 한 골씩을 주고받으면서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자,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Hello attendees, this is a lost children's announcement.
아, 두 팀 모두가 적극적으로 상대 골문을 노렸는데요.
Would the father of a boy in a yellow t-shirt kindly make his way to the information center?
마무리가 아주 아쉬웠습니다. 후반전에는 결정력을 더 끌어올려야만 합니다.
일 대일 팽팽한 상태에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 킥오프합니다. 조엘링턴, 네이마르, 여기서 제치입니다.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어, 좋은데요? 슛! 골대 왼쪽 살짝 비껴나갑니다.
슈팅은 참 좋았는데요. 방향이 조금만 안쪽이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을 겁니다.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발밑으로 크로스. 오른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하피냐, 파울 지적됐습니다. 마르키뇨스, 브루노 기마랑이스, 네이마르, 공을 빼앗고 버텨냅니다.
아, 공수 전환이 빨라요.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브라질, 방금 수비는 정말 쉽지 않았는데요. 잘 막았습니다.
이야, 수적으로 불리한 상황이었는데 멋진 움직임으로 골을 따냈어요.
직접 치고 나갑니다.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부르키나파소 일단 걷어냅니다.
자, 기회가 왔습니다. 슛! 브라질 들어갔어요. 역전에 성공합니다. 브라질 역전에 성공합니다. 이제 앞서 나갑니다.
The goal scorer for Brazil after fifty-eight minutes is number ten, Neymar.
네이마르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브라질 드디어 한 골 앞서 나갑니다. 마르키뇨스. 자, 오른쪽 봤어요. 하피냐. 슛! 벤투의 선방. 멋진 선방입니다.
아, 날카로운 슈팅이었는데 키퍼가 골문을 수호합니다.
멋진 선방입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thirteen, number twenty-two, coming on the field, number ten, number eight.
부르키나파소 이번 경기 첫 번째 코너킥 처리합니다. 헤더! 흘러나왔습니다.
쫓아가는 쪽에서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주면 상대 수비에도 빈틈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네, 계속해서 시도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이마르
자, 슈팅 노려보나요?
뒷공간으로. 자, 때려야죠. 슛! 부르키나파소 수비의 백업이 늦어서 위험한 장면이 한 번 있었는데요. 다행히 실점은 피했습니다.
아, 이런 결정적인 기회는 득점해줘야죠. 여러 번 오는 기회가 아니거든요.
부르키나파소 아직까지 선수 교체 카드는 남아있는데요. 자, 치고 올라갑니다. 사비뉴
수비가 따라붙네요. 가나요?
때립니다. 자, 위험한데요. 걷어냈습니다.
측면 전환.
이렇게 반대쪽 사이드로 찔러주는 플레이가 상대 진영을 뒤흔들어 놓는 데는 아주 효과적이고
슈팅! 처리해야 되겠습니다. 맞고 튀어나온 볼. 부르키나파소 동점골 기회 놓치고 말았습니다.
간신히 얻은 기회였는데 정말 아까워요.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seventeen, number two, number seven, number twenty.
부르키나파소 마지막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Coming on the field, number six, number eleven, number three, number twenty-four.
돌파가 가능할지 움직임을 봤는데요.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사비오 올립니다. 머리로!
하!
브라질, 아, 좋은 슛이었는데요.
들어갔으면 경기를 풀어나가기가 한결 편해졌을 텐데요. 아쉽게도 득점에 실패합니다.
네이마르 팀의 주장입니다. 경기를 이끌고 있는데요. 먼 쪽으로 슈팅!
어?
이어지는 공세!
아,
부르키나파소 따라잡을 기회인데요. 놓치고 말았습니다.
아쉽게 득점에 실패합니다.
Substitution in progress.
브라질, 자 이제 첫 번째로 선수를 바꿔줍니다.
경기 시작부터 열심히 뛰었거든요. 이것은 피로 누적으로 인한 교체라 생각됩니다.
찔러줍니다. 네, 빠르게 예측하고 차단했습니다.
아, 좋은 기회를 놓치네요. 아직 시간은 남았으니까 침착하게 공격해야겠습니다.
아, 쳤습니다. 자, 기회인데요. 슈팅! 브라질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쐐기골인가요?
The goal scorer for Brazil after eighty-six
지금은 공간을 잘 활용했습니다.
아, 위치 선정 굉장히 좋았어요.
minutes is number eleven, Rafinha.
골문 바로 앞이었다 보니 수비가 대응하기 힘들었죠. 결정적인 기회를 확실하게 집어넣었습니다.
브라질, 어쩌면 쐐기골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경기 종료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요.
이 시간대의 두 골차는 큽니다. 이제부터는 팀 전체가 시간을 여유 있게 쓰면서 경기를 마무리 짓는 그런 흐름이 예상되는데요.
키퍼가 직접 처리.
브라질, 이제 무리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하피냐 직접 치고 나갑니다.
There will be five minutes added time.
자, 다시 뺏어옵니다. 네이마르
뒷공간 노리는데요.
대단합니다. 골키퍼 선방입니다.
침착하게 처리했습니다. 아, 좋은 판단이었어요.
추가 시간 오 분 주어집니다. 전진합니다. 열려있는데요. 때립니다. 따라갑니다. 이제 딱 한 점 차입니다. 후반 추가 시간. 키퍼가 막기 힘든 코스로 득점했습니다.
Goal! Number eleven.
아, 이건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무조건 넣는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Substitutions taking place.
브라질 선수 교체입니다. 부르키나파소, 어, 한 골 넣을 수 있을까요? 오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부르키나파소 오늘 경기 결국 한 골 차를 극복하지 못한 채 패배로 끝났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에 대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Just a quick request today for everybody to please kindly remove any cars parked on the road outside the stadium.
부르키나파소로서는 중앙 수비가 너무 흔들렸어요. 위험 지역에서 상대에게 공간을 내주지 않도록 수비적인 측면에서의 고민이 더욱 필요하겠네요.
그렇네요. 고맙습니다.